이모, 이거 간재미는 얼마씩 파세요?
만 원, 큰 거 이만 원.
큰 거 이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합쳐봐래. 언니야, 이거 사면 내가 한 마리 더 줄게. 더 줄게, 언니, 한 마리.
이 병어는 어떻게 파세요?
이거 횟감 아니야, 삼만 원.
삼만 원? 위에 거는요?
만 원.
위에 거는 만 원씩? 저 아구는 얼마씩 파세요?
큰 거 이만 원.
네.
이만 원, 두 마리.
다 이만 원씩이에요?
작은 거 만 원.
아, 밑에 거 만 원?
두 마리짜리만 이만 원.
네. 이 밴댕이는 어떻게 파세요?
칠천 원.
키로에 칠천 원씩?
삼 킬로는 이만 원.
네. 아우, 이거 삼천 원 엄청 크다.
삼촌아, 이거 두 배 되는 것도 있어.
이런 건 얼마씩 파시는 거예요? 큰 거는?
뭐, 키로에 만 원.
키로에 만 원씩? 네. 이 복은요, 이 밑에 거, 이거 무슨 복이라 그래요?
참복이요.
밀복.
어, 작은 거는 쫄복.
어, 안녕하세요. 많이 파셨어요? 어, 무슨 개가 있네? 칠, 이게 무슨 실개?
오만 원, 오만 원. 실개 반개 섞였어요.
실개 반개 섞였어요?
음.
이건 얼마씩 파세요?
만 원, 키로에.
키로에 만 원씩? 그 쏙은?
키로에 만 오천 원인데 두 개밖에 없어.
네. 네. 소라도 많이 들어왔네요.
안 팔린 거야.
얼마씩?
칠천 원, 팔천 원, 만 원.
칠천 원, 팔천 원, 만 원?
예.
네. 이제 앞으로 참소라가 많이 나오죠?
쭉 소라, 여름 내 소라. 병어 사만 원, 오만 원이에요.
네?
세반에 사만 원, 오만 원.
이 밴댕이는 어떻게 팔아요?
오천 원.
키로 오천 원?
오천 원도 팔고, 칠천 원도 팔고.
다 집집마다 가격이 틀리지. 자기 물건 알아서 파는 거니까.
뭐 오천 원. 또 있어, 연이는. 만 원이에요, 만 원. 엄마 키로에 만 원.
이 새우는 얼마씩이래요?
새우가 한 마리 오만 원, 삼만 원, 두 마리.
삼만 원, 오만 원?
이거 삼만 원, 두 마리 오만 원. 칠천 원 드려요. 한 마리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네. 이건 새우 얼마짜리예요?
이거 삼만 원이요.
삼만 원씩? 이건 무슨 새우라고 그래요?
이거 꽃새우야.
꽃새우?
네?
말빵, 말빵.
네.
요거는 새우 얼마짜리예요? 오만 원씩? 이 새우 언제까지 하나? 유월 말까지?
삼십 일요.
그죠? 삼십 일까지 잡고 칠월 일일까지 팔죠?
네.
그럴 거예요.
십만 원짜리 한 번 올리는데 삼만 원이구나.
한 마리 삼만 원, 두 마리 오만 원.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안 든대?
안녕하세요. 근데 다 소라파시네.
엄마 엄마 저거 나오네.
장어 다, 다, 다 나오네. 장어는 얼마씩이에요?
어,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씩이요? 손질도 해줘요?
네, 구이용으로.
어, 어.
사만 이천 원.
형수님, 간재미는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만 원.
키로에 만 원씩? 여긴 산에, 산처럼 쌓아놓고 하네.
소금은 이천 원 어머니. 그냥 이렇게 그냥.
안녕하세요. 오늘 다 소라네, 집집마다. 그죠?
소라하세요. 간재미 하세요. 사람들 간재미도 하시고요. 소라하세요.
요 박하지는 얼마씩 파세요?
이만 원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씩?
말린 거 하나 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오늘도 건어물이네.
맨날 할 거예요.
그죠? 여름까지는.
구월 달까지.
예. 팔월 이십일까지 아니에요?
근데 그때 돼도 이제 배들이 별로 안 나가니까.
예. 많이 나지는 않으니까.
꽃게만 풀리는 거지.
그럼 안녕하세요. 예, 집집마다 물건이 많지는 않네요.
그냥 네, 이제 끝날 때 다 됐으니까.
빨간 새우는 껍질이 두껍지만 이거는 껍질이 없는 새우예요. 만져봐봐요. 해도 돼. 아, 요거 잡아, 요거, 요거.
가는 동안에 안 상하나?
먹어요. 얼음 넣어드리잖아. 안 상하게끔. 음.
하나만 먹어볼게요.
어, 먹어봐도 돼. 횟감이잖아. 오늘 온 거잖아. 먹어봐도 돼. 두 개, 세 개, 열 개 먹어도 돼. 백 퍼센트 육젓이야, 이거는. 입이 지금 마르게 마른 게 이 새우. 지금 딱 나온 거야.
오늘 암깨는 얼마씩 하나요, 사장님?
숙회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씩? 숙게는요?
숙회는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예, 예. 할 게 없습니다, 이제.
<laughs>
물건도 별로 없고.
이게 고동도 있네.
열 마리 만 원 드려요, 어머니.
네, 오늘이 아니고 요즘에 거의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인데 삼만 사천 원까지 드릴 수 있어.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키로가 안 나가니까 이런 거랑 큰 거 이렇게 키로 넘는 애들 하면은 이 킬로 되죠?
이모 꽃게는 얼마씩이에요? 어?
이만 오천 원.
아, 숙게인가 보다.
네, 지금 딱 숙회 먹어야 돼.
이만 오천 원씩?
지금은 숙회 먹을 때. 네, 금어기가 들어와서 이제 이번, 이번 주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아이고, 여기 매장이 이렇게 예뻐졌어. 아이.